안녕하세요. 빨강머리 아닙니다. 오늘은 제가 일본에서의 렌터카 여행을 추천하는 이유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사실 홋카이도나 오키나와를 가실 경우에는 렌터카 이용이 거의 필수라서 두 곳을 다녀오신 분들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장단점이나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내용들을 이미 잘 아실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좀 더 엄밀하게 말씀드리면 제가 추천드리는 건 혼슈나 큐슈 지역에서의 렌터카를 이용한 일본 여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점을 참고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먼저 일본에서 운전하는 건 생각만큼 어렵지 않습니다. 한국과 달리 자동차가 좌측 통행을 하기 때문에 운전석의 위치라던가 주행 방향으로 인해 어려울 것 같은 생각이 들지만 직접 해보시면 적응이 생각보다 쉽다는 걸 알 수 있으실 겁니다. 또 일본은 한국과 비교해서 운전자들이 빨리 가려고 하는 의지가 확실히 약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양보도 잘해주는 편이라 일본 도로 상황에 적응할 때까지 생각보다 안심하고 적응에만 집중할 수 있습니다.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초보 마크를 부착하시면 좀 더 많은 배려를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은 비용 문제인데요. 일본은 대중교통 비용이 절대로 저렴한 편이 아니라서 두 분 이상이 오실 경우에 렌터카 쪽이 비슷하거나 오히려 저렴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리타 공항에서 교자로 유명한 토치기현의 우츠노미야를 다녀오는 경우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간단하게 공항에서 우츠노미야 역까지 가는 비용만 비교해 보겠습니다. 우선 렌터카는 2박 3일을 빌린다고 했을 때 비교 예약 사이트에서 최저가가 22,200엔 정도입니다. 대략 하루 7,000엔이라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구글맵 기준 공항에서 역까지의 거리는 150km이고 소요시간은 약 2시간 정도로 나옵니다. 연비를 리터당 10km로 하고 요즘 기름값은 셀프 주유소 기준 대략 177엔 정도니까 공항에서 역까지의 기름값은 약 2,655엔, 그리고 고속도로 톨비가 4,010엔이 나오니까 다 더하면 13,665엔이 됩니다. 반면 철도로 2시간 정도의 우츠노미야역까지 가기 위해선 공항에서 급행전철을 타고 도쿄로 가서 신칸센을 타야 합니다. 이 경우는 운임이 1인당 7,180엔이니까 두 분이 오시면 14,360엔이 됩니다. 물론 공항에서부터 우츠노미야역까지 모두 보통 전철을 이용하시면 3번을 갈아타고 대략 1인당 3,000엔에 가실 수 있습니다. 시간은 1시간 정도 더 걸리게 됩니다.
혼자 오시는 경우는 물론이고 편리함과 관계없이 최저가로 여행을 하실 경우에는 두세 분까지도 대중교통이 더 저렴하지만 두 분 이상이 오셔서 좀 편하게 다니고 싶으신 경우에는 렌터카도 비용면에서 충분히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어린 자녀분이 있는 가족여행의 경우엔 비용은 물론 편리함까지 생각하면 렌터카가 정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대로 렌터카 여행에도 장단점은 있습니다만 혹시 지금까지 막연하게 위험할 것 같고 비쌀 것 같아서 생각을 아예 안 하셨다면 좀 더 색다른 여행을 위해 운전여행을 선택지로 넣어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